안녕하세요, 두통치통입니다. 리치왕의분노 첫번째 레이드 던전인 낙스라마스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번째로 살펴볼 곳은 낙스라마스의 네 개 지구 중 하나인 거미지구입니다. 거미지구는 아눕레칸, 귀부인 펠리나, 맥스나 세 개의 네임드가 있습니다. 거미지구 첫번째 네임드 아눕레칸입니다. 아눕레칸은 총 세 개의 스킬을 사용합니다. 첫 번째로 지하마귀 수호병 소환입니다. 시작 전에 두 마리 수호병이 있으며 수호병은 회전베기를 사용합니다. 피가 오십 퍼센트가 되면 분노를 사용하며 공속과 데미지가 상승하고 산성 숨결이라는 중첩되는 디버프를 사용하므로 광딜로 빠르게 정리하도록 합니다. 다음 수호병이 소환되는 시점은 메뚜기 떼가 시전이 완료되면 소환되며 처음 네임드가 있던 위치에서 나옵니다. 소환된 수호병은 밀리 딜러가 정리하도록 합니다. 두 번째로 꿰뚫기입니다. 탱커 포함 무작위 대상을 향해 공중으로 띄우며 약 사천의 낙사 데미지를 줍니다. 수호병이 죽은 자리에 꿰뚫기 스킬이 지나가거나 플레이어가 죽으면 그 자리에 작은 거미가 소환됩니다. 세 번째로 메뚜기 떼 소환입니다. 이 초당 약 천이백의 피해를 주며 중첩이 됩니다. 메뚜기 떼를 시전하면 근접 딜러는 공격이 불가하므로 빠르게 이탈하여 생성된 수호병을 처리하도록 합니다. 메뚜기 떼를 시전하면 네임드의 이동속도가 사십 퍼센트 감소되며 탱커는 벽을 타고 반대편으로 이동합니다. 낙스라마스의 녹색 물은 독성 수액이라는 디버프가 생기므로 탱커는 무빙 시 녹색 바닥에 닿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이때 신속의 물약을 활용하면 보다 쉽게 이동 가능합니다. 거미지구 두 번째 네임드 귀부인 펠리나입니다. 펠리나의 주변엔 숭배자 네 마리와 추종자 두 마리가 있습니다. 추종자는 무작위 대상에게 돌진을 사용합니다. 숭배자 두 마리만 남겨두고 나머지를 광역 처리하도록 합니다. 펠리나는 총 세 개의 스킬을 사용합니다. 첫 번째 스킬은 광기입니다. 네임드 공속이 칠십오 퍼센트 상승하고 평타가 백오십 퍼센트 강력해집니다. 전투 시작 후 매 일 분마다 사용하며 광기를 해제하는 방법은 추종자를 네임드에 붙인 후 죽이시면 됩니다. 추종자가 죽으면서 귀부인의 은총이 발동되어 광기가 사라집니다. 타이밍 맞게 은총을 터트리는 것이 공략의 핵심이며 테스트 서버 기준 try 시간이 삼 분이 되지 않기 때문에 추종자 두 마리만 남기셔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처음 시작에 다 모아서 광치면 되고 서브 탱커는 추종자의 피가 사십 퍼센트가 되면 두 마리를 빼내 대기하도록 합니다. 두 번째 스킬은 연발 독액입니다. 무작위 열 명에게 독을 발사하며 피격 시 약 사천의 데미지와 초당 이천의 데미지를 주는 디버프 스킬을 약 팔에서 십 초 간격으로 사용합니다.
독은 해제가 가능하며 은총 디버프 동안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스킬은 불의 비입니다. 화염에 따른 부분 저항이 있으므로 화저 토템이나 화염 저항 오라를 활용하시면 되고 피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거미지구 세 번째 네임드 맥스나입니다. 맥스나는 총 네 개의 스킬을 사용합니다. 첫 번째는 맹독 충격입니다. 육에서 팔 초마다 전방에 오천오백 데미지를 주는 광역 스킬이며 다른 스킬보다 우선순위가 낮아 사용 빈도가 랜덤입니다. 탱커는 본진 방향으로 머리를 돌리지 않도록 자리 잡습니다. 두 번째는 부패의 독입니다. 메인 탱커에게 사용하며 받는 치유 구십 퍼센트 감소시키기 때문에 빠르게 해제를 해줍니다. 헤드는 전체 스턴 전에 독해제 스킬을 미리 걸어줍니다. 세 번째는 거미줄 감싸기입니다. 무작위 두 명에게 사용하며 고치 대상자는 벽으로 날아가 고치에 묶입니다. 고치의 피는 약 만 이천이며 양꾼 또는 법사가 처리해주고 수사나 헤드가 고치 대상자 힐을 챙겨줍니다. 네 번째는 거미줄 뿌리기입니다. 모든 공대원을 육 초 동안 행동 불가 상태로 만듭니다. 거미줄 뿌리기 전에 힐러는 탱커에게 보호막 및 도트힐을 미리 감아주고 탱커는 생존기를 사용합니다. 맥스나의 패턴은 고치를 먼저 쓴 후 이십 초 뒤에 새끼거미를 소환합니다. 밀리 또는 법사는 새끼거미가 곧 나오니 처리 준비를 합니다. 새끼거미가 나오고 십 초 뒤에 바로 전체 스턴인 거미줄 뿌리기 스킬을 사용하므로 힐러는 거미 소환 시점부터 미리 도트힐 감아주고 탱커는 생존기 사용할 준비를 하도록 합니다. 삼십 퍼센트가 되면 광기를 사용합니다. 광기 상태에서 거미줄 뿌리기를 맞게 되면 메인 탱커의 사망이 나올 수 있으므로 광기 전에 거미줄 뿌리기 패턴을 보고 넘어가던지 아니면 신기가 다른 힐러에게 성스러운 중재를 걸고 신기에게 흑마의 영혼석을 걸어놔 그 타이밍에 힐러 두 명의 힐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tactic을 사용하여 넘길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거미지구 네임드 설명이었습니다. 다음 역병지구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